빈 위치 개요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과정은 빈 위치 주제에 대한 일련의 과정 중 하나로 빈 위치에 대한 개괄적 개요를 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정보는 다른 과정에서 제공됩니다. 이 모듈에서 살펴볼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빈 위치 사용의 이점 이해, 다음에 대한 개괄적 이해, 빈 위치 설정 프로세스, 수동 및 자동 할당 프로세스, 빈 위치 리포팅, 재고 관리 프로세스에 미치는 영향. 이것이 현재 과정의 교육 내용입니다. 먼저 비즈니스 예시를 소개하고 빈 위치 사용의 이점을 살펴봅니다. 창고 하위 레벨과 빈 위치 구조에 대해 알아봅니다. 그 다음에는 빈 위치 관리 창고에서 품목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수명 주기의 시나리오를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재고 관리 프로세스를 살펴보고 빈 위치 솔루션이 이 프로세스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봅니다. 오이씨 컴퓨터즈의 물류 절차와 요구사항을 분석하기 위해 이 회사의 창고 관리자 조지와 상담 중입니다. 조지는 물류 프로세스의 속도 개선을 원합니다. 대체로 작업자가 picking할 품목을 빨리 찾지 못합니다. 그리고 상품을 창고에 입고할 때 같은 품목의 다른 수량이 창고의 다른 영역에 저장될 수 있습니다. 품목이 어디에 저장되어야 하는지 기록되지 않아서 종종 품목이 비어있는 아무 곳에나 저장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문제가 분기별 재고 실사에서 혼동과 실수를 유발합니다. 이에 따라 조지의 창고에 빈 위치 솔루션을 추천합니다. 오이씨 컴퓨터즈의 뉴욕 창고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창고에는 세 개의 층이 있습니다. 각 층은 청색, 황색, 녹색, 적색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각 영역은 일 행에서 삼십 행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각 행은 선반에서 선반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오이씨 컴퓨터즈 창고에서 빈 위치 솔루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 솔루션의 이점을 알아봅니다. 구 점 영 release에 도입된 빈 위치 솔루션은 SAP Business One 고객이 창고와 재고 실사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SAP Business One 빈 위치 솔루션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Picking 시간 대폭 단축, 여러 picking 요구사항과 프로세스의 간소화 및 지원, 실시간 재고 positioning을 통해 더 나은 의사결정 지원, 케이피아이 세팅에 필요한 벤치마크 정보를 제공하는 확장된 창고 reporting, 더 빠르고 정확한 재고 실사, 빈 위치가 설정되는 동안 시스템 작업 가능, 자동 프로세스, 빈 위치 기준 transaction의 빠름 처리, 재고 저장, picking 최적화, 사용자의 잠재적 실수 최소화, 일련 번호 및 batch 관리 품목의 자동 할당.
이제 빈 위치 관리 창고의 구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구조에 따라 구성되는 빈 위치 코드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빈 위치 설정 프로세스에 대해 알아봅니다. 오이씨 컴퓨터즈 창고에 빈 위치를 정의하는 방법을 알려면 빈 위치 관리 창고의 하위 레벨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창고 구조는 일반적으로 층, 선반, 통로와 같은 여러 레벨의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하나의 영역 유형은 다른 유형의 하위 레벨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씨 컴퓨터즈에서는 선반이 행의 하위 레벨입니다. 이는 행의 여러 개의 선반이 포함됨을 의미합니다. SAP Business One은 최대 네 개의 창고 하위 레벨을 지원합니다. 창고 코드와 창고 하위 레벨 코드를 조합하여 고유한 빈 위치 코드가 정의됩니다. 그림의 예시에서는 영일, 에프일, red, 알 영일, B라는 빈 위치 코드가 정의될 수 있습니다. 같은 창고 하위 레벨 코드가 여러 빈 위치 코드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시를 보면 행 하위 레벨 알 영일은 창고 하위 레벨 적색과 녹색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층 하위 레벨 에프 일은 창고에 한 번만 연결되어 하나의 빈 위치 코드 조합에만 나타납니다. 참고! 중소규모 창고에서는 네 개 미만의 창고 하위 레벨을 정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창고에 두 개의 창고 하위 레벨, 행과 선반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본 모든 창고 하위 레벨 코드가 결합된 오이씨 컴퓨터즈의 빈 위치 코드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빈 위치 코드는 창고 코드와 창고 하위 레벨 코드의 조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각 빈 위치에는 빈 위치 마스터 데이터 레코드가 있습니다. 빈 위치 마스터 데이터 윈도우는 재고 관리, 빈 위치 메뉴 항목 아래에 있습니다. 다른 마스터 데이터 윈도우에서와 마찬가지로 빈 위치 마스터 데이터에서도 빈 위치 코드를 생성, 갱신, 제거 또는 복제할 수 있습니다. 빈 위치 마스터 데이터 윈도우에서 빈 위치를 수동으로 하나씩 생성할 수 있습니다. 빈 위치 코드를 자동으로 여러 개 생성할 수 있는 관리 윈도우도 있습니다. 빈 위치 마스터 데이터 윈도우는 코드 구조, 빈 위치 등록 정보, 빈 위치 제한, 빈 위치 속성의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다이어그램은 빈 위치 설정 프로세스의 workflow입니다. 이 설정 프로세스는 사 단계에 걸쳐 수행됩니다. 일 단계에는 빈 위치 관리 창고를 활성화하고 설정합니다. 창고 설정 윈도우에서 각 창고별로 빈 위치 솔루션을 활성화합니다. 이 윈도우에서 자동 할당도 정의합니다. 이 단계에는 창고 하위 레벨과 속성을 설정합니다.
창고 하위 레벨 코드는 수동으로 하나씩 정의하거나 코드의 그룹을 자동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속성은 빈 위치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하거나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 사용자가 지정하는 특성입니다. 속성 필드를 활성화하면 빈 위치 리포트 선택 기준에 필터링 필드로 추가되고 해당 필드의 값이 리포트 출력에 표시됩니다. 속성 필드는 재고 관리 모듈의 여러 윈도우에 정보 필드로 나타납니다. 삼 단계에는 빈 위치 코드와 입고 빈 위치를 설정합니다. 빈 위치 마스터 데이터 윈도우에서 빈 위치 코드를 하나씩 생성, 갱신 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 빈 위치 코드의 그룹을 자동으로 추가, 삭제, 갱신할 수 있는 관리 윈도우도 있습니다. 입고 빈 위치는 대체로 입고 검사 영역을 나타내는 창고 내 특별 섹션으로 사용되거나 입고 품목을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단순한 중간 영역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사 단계에는 자동 할당 전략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입고 빈 위치 트랜잭션에 빈 위치를 설정하는 전략입니다. 새로운 문서를 생성할 때 행위 품목은 이 전략에 의해 설정된 빈 위치에 자동 할당됩니다. 참고, 빈 위치 기능은 신규 회사 또는 기존 회사에 관계없이 정규 업무 프로세스에 지장을 주지 않고 활성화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상품을 창고에 입고하고 판매하는 간단한 비즈니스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오이씨 컴퓨터즈에서 구현할 수 있는 빈 위치 관리 창고에서 품목을 구매, 이전, 피킹, 판매하는 비즈니스 프로세스의 예시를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검사가 이루어지는 특별 입고 영역에 입고 피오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재고 이전을 생성하여 입고된 상품을 해당 저장 빈 위치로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재고 리포트를 검토해 처리된 트랜잭션을 조회하고 각 빈 위치의 재고 레벨을 살펴봅니다. 그 다음에는 품목의 납품 프로세스를 검토하고 피킹 및 포장 절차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빈 위치에서 출고할 품목의 할당을 생성하는 납품 문서를 추가할 것입니다. 또한 일련 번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봅니다. 이 프로세스를 따르면서 수동 할당과 자동 할당에 대해서도 설명하겠습니다. 오이씨 컴퓨터즈는 제조업체에서 유에스비 마우스를 직접 구매합니다. 구매 관리자가 구매 오더를 발행하고 상품이 뉴욕 창고에 도착하면 창고 작업자가 입고 피오를 발행합니다. 이 입고가 이 프로세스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빈 위치 관리 창고와 관련된 모든 재고 입고 문서에서 품목을 특정 빈 위치에 할당해야 합니다. 이 할당은 수동이거나 자동일 수 있습니다. 할당은 문서 행 단위로 수행됩니다.
행위 수량을 수동으로 할당하려면 빈 위치 할당 필드에 링크 화살표를 선택합니다. 빈 위치 할당 입고 윈도우가 이 행에 대해 열립니다. 윈도우 하단의 매트릭스에서 원하는 빈 위치의 행 수량을 할당합니다. 수량을 여러 개의 빈 위치 코드에 나눠서 할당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간이 부족해서 모든 입고 품목을 하나의 빈 위치에 저장할 수 없는 경우 일부 수량을 다른 빈 위치에 할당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입고 피오에서 수동으로 할당된 품목도 창고 설정 윈도우에 지정된 정의에 따라 자동으로 할당될 수 있습니다. 오이씨 컴퓨터즈의 뉴욕 창고에는 특별 입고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은 입고 빈 위치라는 하나 이상의 빈 위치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입고 빈 위치는 품질 검사나 기타 입고 절차에서 검사 영역으로 쓰이는 중간 빈 위치입니다. 입고 빈 위치를 사용할 때 대체 빈 위치를 수동으로 선택하지 않으면 모든 입고 거래가 입고 빈 위치에 할당됩니다. 입고가 완료되면 재고 이전 문서를 사용하여 입고 품목을 저장 빈 위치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 재고 입고 거래에 사용되는 두 번째 자동 할당 유형은 자동 할당 전략입니다. 입고 빈 위치 기능에 사용되는 전략과 달리 이 전략은 일반적으로 일시적인 빈 위치가 아닌 저장 빈 위치를 설정합니다. 자동 할당 전략 중 하나는 기본 빈 위치로 창고, 품목 그룹 및 품목 레벨에서 기본 빈 위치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기본 빈 위치 전략을 사용하는 경우 문서 행 레벨에 기본 빈 위치가 자동으로 지정됩니다. 시스템은 품목 레벨, 품목 그룹, 창고 기본값의 순서대로 탐색해 가장 먼저 발견되는 기본 빈 위치를 선택합니다. 자동 할당 전략에는 기본 빈 위치 외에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략으로 품목이 현재 저장되어 있거나 마지막으로 저장되었거나 이전에 저장된 빈 위치에 상품을 자동으로 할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입고 피오에 따라 수행된 재고 거래를 재고 정기 리스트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재고 정기 리스트에 빈 위치 transaction도 반영됩니다. 각 재고 거래와 연관된 빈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별로 거래 기준 리포트나 빈 위치 기준 리포트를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일련 번호 및 배치 관리 품목은 일련 번호 또는 배치 관리 품목별로 거래를 분할할 수도 있습니다. 조지는 입고 빈 위치에 남아있는 유에스비 마우스 수량을 확인하고 이를 저장 빈 위치로 이전하려고 합니다. 조지가 빈 위치 content list 리포트를 생성합니다. 구 점 영 버전에는 두 가지 빈 위치 리포트, 빈 위치 리스트와 빈 위치 content list가 도입되었습니다. 빈 위치 리스트에는 빈 위치의 목록과 각 빈 위치에 대한 다양한 정보 필드, 예를 들어 창고 하위 레벨, 속성 등이 표시됩니다. 빈 위치 content list 리포트에는 품목별로 각 빈 위치의 잔여 수량이 표시됩니다. 두 개의 리포트에서 다음 기능을 직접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선택된 위치로 필터링하여 다른 재고 리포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선택된 빈 위치에 대한 재고 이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재고 이전 버튼 선택. 선택된 빈 위치를 기본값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리포트에서 직접 가능. 조지는 빈 위치 content list 리포트에서 유에스비 마우스 행을 선택하고 재고 이전 버튼을 선택한 후 빈 위치 비우기로 이 품목에 대한 재고 이전을 발행합니다. 조지는 입고 빈 위치에 있는 유에스비 마우스를 저장 빈 위치로 이전하려고 합니다. 조지가 빈 위치 content list에서 지우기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러자 재고 이전이 열립니다. 참고, 빈 위치 수량은 빈 위치 content list에 있는 선택된 행에서 복사됩니다. 재고 이전 문서가 빈 위치 간 재고 이전을 처리하도록 조정되었습니다. 이 이전은 하나의 빈 위치에서 다른 빈 위치로 창고 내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림을 보면 content 테이블에 두 개의 빈 위치열, 시작 빈 위치와 종료 빈 위치가 있습니다. 헤더의 필드에 그리드 안에 필드에 대한 기본값이 들어있지만 그리드 안에 필드 값을 변경할 수 있으며 해당 값에 따라 재고 거래가 수행됩니다. 이 방법으로 여러 반출 창고에 대한 재고 이전 문서를 동시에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창고에서 빈 위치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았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업관리자 마이클이 유에스비 마우스 스물다섯 개에 대한 판매 오더를 발행했습니다. 이 단계에는 할당이 수행되지 않습니다. 창고 관리자 조지가 작업자에게 줄 picking list를 생성하기 위해 picking 및 포장 프로세스를 시작합니다. picking 및 포장 관리자가 picking list에 대한 출고 할당을 처리하도록 조정되었습니다. 미결 서랍에서 picking list로 release 버튼을 선택하여 picking list 생성 마법사로 들어갑니다. 일 단계에서는 picking을 시작할 빈 위치의 창고 하위 레벨과 속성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 단계에서는 오더 행을 창고, 창고 하위 레벨 또는 속성별로 분할하여 picking list를 여러 개 생성할지 지정하고 자동 할당 방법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자동 할당 방법은 수동으로 변경할 수 있으며 창고에 정의된 기본 방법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삼 단계에서는 생성될 picking list를 미리 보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생성 버튼을 선택하면 생성된 picking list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Picking list에서도 빈 위치 할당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Picking list에는 판매 오더 라인의 품목별로 빈 위치당 하나의 라인이 표시됩니다. 아직 picking되지 않은 품목은 재할당이 가능합니다. 재할당은 picking list에서 직접 가능해야 합니다.
Picking 담당자가 여러 빈 위치에서 품목을 선택한 다음 picking 및 포장 관리자에 지정된 품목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picking 담당자가 release된 picking 및 포장 화면으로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Picking list는 창고 하위 레벨과 빈 위치 기준으로 정렬되므로 picking 프로세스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조지가 생성 버튼을 선택하여 유에스비 마우스에 대한 납품을 생성합니다. 빈 위치 관리 창고와 관련된 모든 재고 출고 문서에서 특정 빈 위치에서 출고할 품목을 할당해야 합니다. 이 예에서는 picking 및 포장 프로세스 중에 납품 문서를 생성했습니다. 납품을 판매 오더에서 복사하거나 직접 추가할 때 품목이 어떤 식으로 할당되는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빈 위치 할당 출고 윈도우는 빈 위치 할당 입고 윈도우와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윈도우에는 빈 위치 코드의 목록과 각 코드에서 할당 가능한 수량이 표시됩니다. 할당 가능 수량이 있는 어느 행에서나 할당이 가능합니다. 목록에 있는 빈 위치에서 할당할 수량을 입력하여 총계를 채웁니다. 표시된 그림에는 조지가 picking list에서 생성한 납품 문서가 나와 있습니다. 조지는 창고 일에서 스물다섯 개를 출고해야 합니다. 이 행에는 품목 수량이 양수인 빈 위치가 세 개 있습니다. 조지는 이 품목의 빈 위치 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첫 번째 빈 위치를 비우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빈 위치에서 다섯 개를 선택하여 비우고 두 번째 빈 위치에서 스무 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더하기 B키 조합을 눌러 할당할 잔여 수량을 입력했습니다. 자동 할당 버튼을 선택하여 자동 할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참고, 출고 시에도 자동 할당이 가능합니다. 자동 출고 방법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지가 수량이 적은 빈 위치에서 먼저 할당하는 자동 방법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조지에게 수량 오름차순 자동 방법을 사용하도록 알려줍니다. 여기 있는 표에 모든 출고 방법과 간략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창고 설정 윈도우에서 이 창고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출고 거래의 기본값으로 사용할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 방법은 문서 또는 행 레벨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단일 선택 방법은 할당 옵션이 둘 이상일 때 수동으로 할당 프로세스를 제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빈 위치 코드 순서와 대체 정렬 코드 순서 방법은 표시된 빈 위치 코드에 따라 자동 할당을 수행합니다. 수량 내림차순과 수량 오름차순 방법은 표시된 빈 위치에 이미 할당된 수량에 따라 자동 할당을 수행합니다. FIFO와 LIFO 방법은 빈 위치의 품목이 입고된 일자순으로 품목을 할당합니다. 품목이 자동으로 할당되면 빈 위치 할당 열이 자동으로 채워지므로 빈 위치 할당 출고 윈도우에 값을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이 윈도우로 이동하여 자동 할당 내역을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수동으로 할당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일련 번호 또는 배치 관리 품목의 할당 프로세스에서는 일련 번호나 배치별로 수량을 할당합니다. 각 일련 번호 또는 배치가 빈 위치와 연관되어 있어야 합니다. 빈 위치 열에서 빈 위치 할당 윈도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련 번호와 배치를 사용하여 할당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먼저 빈 위치를 선택하고 빈 위치에서 특정 일련 번호나 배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특정 일련 번호나 배치를 먼저 선택하고 해당 품목이 저장된 빈 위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보통 오이씨 컴퓨터즈 고객은 구입 품목에 부착된 번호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이씨 컴퓨터즈에서는 대체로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재고 관리 프로세스에서 무엇이 변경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재고 실사 프로세스도 빈 위치 솔루션의 영향을 받습니다. 재고 실사와 재고 정기 윈도우의 품목 리스트가 창고별 리스트와 빈 위치별 리스트로 구분됩니다. 품목을 추가할 때 선택 기준 윈도우가 열리며 여기서 실사 리스트를 빈 위치별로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 단원에서 학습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빈 위치 모듈의 이점 이해, 다음에 대한 개략적 이해, 빈 위치 설정 프로세스, 수동 및 자동 할당 프로세스, 빈 위치 리포트 및 재고 정기 리스트 리포트의 변경사항, 재고 관리 프로세스에 미치는 영향.